네, 안녕하세요. 스톡킹 아나운서 정용검입니다. 심수창 해설위원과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는데 올림픽이 끝이 났잖아요.
그렇죠.
아, 정말 도쿄올림픽 국민들에게 기대 이상의 훨씬 더 큰 감동을 줬습니다. 심수창 해설위원은 어떤 종목들 좀 기억에 나세요, 올림픽에서?
물론 뭐 여자 배구, 근대 5종, 펜싱, 뭐 정말 양궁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양궁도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스톡킹의 올림픽 특집편. 정말 다양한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톡킹 올림픽 특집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와, 나랑 스타일이 다른데?
근데 지금 또 이렇게 했잖아요. 해가지고 지금 잘 됐잖아요.
잘 됐지.
눈물 많이 흘리셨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용검입니다. 오늘도 심수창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에 또 스톡킹에 경사스러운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드디어 스톡킹 독립 이후에 첫 100만 영상이 나왔어요.
와, 오, 최고인데?
조회수 100만. 네, 공룡군 해설위원 나왔던 그 영상이 얼마 전에 이제 100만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제 200만, 500만 이제 남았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 사실 모신 게스트분들이 이거 관련이 있기도 한데, 심수창 해설위원은 이번 여름에 기대 이상으로 뜨겁게 국민들 달궜었던 도쿄올림픽 보셨나요?
난 당연히 봤지. 당연히 거기서 배구는 빼놓을 수가 없지. 배구, 탁구, 뭐 난 다 봤어.
아, 탁구를 보셨어요?
탁구도 보고 다 봤지.
가장 인상 깊었던 경기 딱 하나를 꼽는다면 어떤 경기였을까요?
나는 배구지.
아, 여자 배구?
네, 여자 배구.
스톡킹이 스포츠 토크의 킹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스포츠 선수들을 한번 이번 기회에 모셔보고자 올림픽과 관련된 선수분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배농부부로 유명한 이분들입니다. MBC 여자 배구 중계를 함께한 황연주 해설위원, 그리고 그녀의 영원한 짝꿍 원주DB의 박경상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먼저 박경상 선수부터 카메라 보면서 스톡킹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부탁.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농구 선수 겸 유튜버 겸 <laughs> 황연주 매니저 박경상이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다음에 황연주 선수.
안녕하세요. 전 MBC 해설위원, 지금은 현대건설 배구선수 황연주입니다.
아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박경상 선수는 직업이 굉장히 많네요.
직업 네, 3개 있어요. 3개.
첫 번째 일단 농구 선수는 뭐 됐고, 그다음 뭐라고요?
네. 유튜버.
아, 유튜버.
<laughs> 네.
그리고
매니저.
매니저, 예.
황연주.
황연주 매니저. 예.
근데 진짜 매니저였던 게 뭐냐면 진짜 운전해서 태우고 와서 뭐 갖다 주고 중계하러 들어가는 것까지 배웅해주고 진짜 그러더라고요.
와, 나랑 스타일이 다른데?
심수창 해설위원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알아서 다녀야지 뭐. <laughs>
특히나 먼저 이 황연주 해설위원 축하할 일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톡킹에 역대 모셨던 게스트분들이 정말 많은데 처음으로 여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제가 첫
아우,
네.
홍일점?
네. 처음으로 여자 게스트 오셨어요.
어쩐지 이 스튜디오의 향기가 달라졌어. 칙칙한 분위기였는데 맨날 향기가 달라졌어. 아, 여성 PD분님 오셨는데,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여자 PD님 뭐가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제 녹화일 기준으로 어제가 황연주 선수 생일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아유.
혹시 생일 선물로 뭐 해드렸나요?
선수 생일 때.
오늘 신고 왔는데 제가 이거 비싼 건
저 신발
신발.
아니고, 예, 비싼 건 아니고.
비싼데 신발 받았어요. 이거 말고도 또 받았어요.
네.
와, 신발.
네, 신발 받고.
아, 신발을 남편이 해주신 거예요?
네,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laughs>
그러면 뭐요?
어제 그것도 했단 말이에요, 제가. 그 있잖아요, happy birthday 해가지고 H 이거 딱
네.
풍선 불고.
꽂아가지고 풍선 부는 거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
아우, 열정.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그거를 제가 없을 때 해야 되잖아요.
네.
<laughs> 근데 에이, 그러니까 <laughs> 아니 저 부엌에서 뭐 하고 있는데 뒤에서 풍선 이거 하고 있는 내가 자기야 이거 원래 전날 와서 해놓거나 내가 들어가면 서프라이즈 이거 아니냐.
있을 때 했어요?
그러니까 해주는 게 어디냐 이러고 있어.
네.
아니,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시간을 빨리 오려고 했는데 저보다 먼저 도착해 있었어요, 집에.
왜냐면
아, 진짜.
예.
원주에서 오니까 여기는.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니 전날에 원주에서 잠깐 왔다 가야지 나를 위해서.
그럴만하지.
그치?
근데 원주에서 잠깐 올 거리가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90km를 달려야 되는데, 100km를 달려야 되는데.
100km 정도면 밖으로 가도 가지, 그럼. 후진으로도 가지. 아니, 100km면 앞바퀴 들고 가지.
후진을 어떻게? 아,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올림픽 때 굉장히 화제가 됐었던 황연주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올림픽을 마친 뒤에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를 모르셨던 분들도 저를 또 새롭게 아시는 분들도 생기셨고, 근데 <laughs> 중요한 거는 저를 제가 은퇴했는지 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해설을 해가지고 아직 현역인데 은퇴했는데 뭐 여기서 보내?
아, 네.
약간 이런 거, 이런 분들도 되게 많아지셨고, 올림픽을 끝났는데 저희 또 컵대회가 지금 또 얼마 안 남아서 네, 저희가 일주일 뒤에 시작하거든요.
아, 남자분 오늘부터 시작했죠. 녹화일 기준.
그래서 뭐 그런 걸 느낄 새도 없이 지금 또 훈련에 또 참여를 하고 있어서, 네.
아, 해설을 하게 되면 뭔가 배구 보는 눈이 넓어진다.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야구 보는 눈이 넓어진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 심수창 해설위원도 그런 경험 좀 하지 않으셨어요?
난 더 좁아지던데? 눈이?
<laughs>
난 퇴근에 더 좁아지던데?
현역 선수로서 해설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느낌은?
조금 새로웠어요. 어떻게 보면 현역 선수들은 비디오나 자기의 모습을 다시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려고 볼 때 나의 문제점을 많이 보거든요. 우리 팀의 문제점.
네.
상대 팀의 빈 곳을 보는 것보다 내가 이걸 왜 이렇게 때렸지? 잘못된 것만 확인을 해요. 왜냐면 내가 그걸 고치기 위해서.
아.
근데 해설을 하면 잘못된 것뿐만이 아니고 잘한 것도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보는 눈이 좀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 해설하러 오시는 분들이 처음 해설하면 다 까는구나.
맞아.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다 비판하는구나.
예, 이 운동선수 출신들은 다 내가 못한 걸 보거든요.
아.
고칠 점을. 그렇다 보니까.
저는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박경상 선수는 어떠셨어요? 이제 올림픽 기간에 그래도 매니저 역할 하시느라 나름 바쁘셨을 텐데.
제가 더 바빴죠, 솔직히. 황연주 선수보다 제가 더 바빴죠. 네, 뭐 운전도 하고 해야 되니까.
예.
근데 저는 와이프한테 맨 처음에 해설한다고 했을 때 또 안 한다고 하는 거예요. 많이 안 오랜 기간 동안 하라고 했었는데 안 한다고 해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은. 예. 근데 솔직히 나중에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지금 또 이렇게 했잖아요. 해가지고 지금 잘 됐잖아요, 또.
좋았어요.
배농부부가 잘 됐지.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배농구도 잘 되고 뭐, 예.
<laughs>
근데 해설위원으로서 반응 너무 좋았죠, 진짜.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는 엄청 잘했다고 생각해요.
이게 근데 현역 때 미리 경험해보기도 어려운 거예요, 솔직히.
아, 맞아.
이건 진짜.
그렇죠.
현역 선수 중에 해설한 사람 진짜 없지 않나?
그러니까 미리 경험을 해보고 나중에 그게 큰 자산이 될 거니까 일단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방송국 체험은 어떠셨어요?
아, 방송국이요?
네.
솔직히 제가 또 방송국 그때 처음 봤단 말이에요. 맨 처음에는 좀 떨렸어요. 왜냐면 또 크고 막 이러니까 또 처음에는 벙했죠. 근데 이제 한 번, 두 번 가니까 거의 내 집처럼. 내 집처럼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있으면서 커피 한 잔 딱 먹으면서. 예?
그러면 그 배구 해설하는 거 보면서 박경상 선수도 아, 나도 저렇게 농구 해설위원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하셨어요?
생각만 하는 걸로 할게요. 생각만.
아니, 왜요?
왜냐면 아니 저도 솔직히 와이프 하는 거 보면 저기서 왜 저걸 저렇게 얘기하지? 야, 라고 한 번씩은 해요. 한 번씩. 아, 10번에 한 번씩 하는데
나한테 네를 왜 이렇게 많이 해? 네, 네, 네네 거리지 말래.
아니, 내내만 거리니까 네, 네. 그 제가 이랬어요. 네, 그렇죠, 맞아요. 뭐 이런 거를 섞어가면서 적절히 섞어라.
<laughs> 섞어.
이거 좀 섞어라.
이거 봐, 안 좋은 것만 보게 되는 거야. 이게 좋은 말 안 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랬는데 아 저는 하면 솔직히 말해 제가 전 더 못할 것 같아요.
아, 웃겨.
솔직히 그거는. 아, 그거는 인정.
아, 진짜요?
네.
그럼 이번에 하승진의 해설에 대해서 어떻게?
<laughs> 아니 안 봐. 농구요? 농구 봐. 여자 농구?
안 봐.
아 죄송합니다. 제 그때 당시 제 와이프가 배구를 제가 농구에 정신이 팔려 있는 게 아니라 배구에 거의 정신이 팔려 있어가지고.
이거는 확실한 매니저 맞아.
너 무슨 선수야?
아니, 매니저 맞아. 매니저 맞아.
아, 매니저 맞네. 그리고 황연주 의원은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눈물 좌에 등극했습니다. 아, 정말 눈물 많이 흘리셨잖아요.
네, 아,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중계하다 보니까 감정이 이입이 많이 됐었나요?
솔직히 제가 처음에 울었던 상황이 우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솔직히 저희가 게임도 안 되게 지고 있었거든요. 15대 9인가? 그래서 타임에서 그냥 생각 없이, 왜냐면 어차피 5세트를 간다고 생각을 한 상황에서, 아, 맞아요.
도미니카전 4세트였어요. 그죠?
5세트를 간다는 생각을 하고 그냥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김연경 선수가 그 말을 딱 하는 순간 그냥 좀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니까 제가 원래 진짜 김연경 선수가 단단하고 굉장히 눈물도 많이 없고 약간 좀 프로페셔널하고 살짝 조금 강한 그런 이미지가 있는 선수인데 거기서 해보자라고 약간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간절함을 떠나서 애들한테 막 애원하는 듯한 그런 말투인 거예요. 제발 좀 해보자, 애들한테 해보자 해보자. 근데 그 상황이 김연경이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마음이 울컥하는 거예요. 김연경이라는 선수가 선수들을 끌고 가기 위해서 선수들을 강하게 질책하기보다 애원하면서 데려가려고 하는 그런 또 모습들이 또 보면서 아, 연경이가 저렇게까지 하는데 안 하면 안 되지 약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또 자기 마음은 너무 이기고 싶고 근데 상황이 안 되고 그런 마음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경기를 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좀 목소리가 너무 슬프게 들렸어요. 다들 막 멋있는 말을 했다. 김연경이 리더로서의 모습을 뭐 보여줬다 이렇게 다들 했는데 저는 되게 많이 그게 슬프게 느껴졌어요. 저는 네, 그 상황이. 그래서 그 상황에 울었는데 또 그게 <laughs> 어떻게 또 네, 또 <laughs>
조회수 폭발. 배농부부까지. <laughs> 아니, 아내가 그렇게 중계하면서 우는 걸 봤을 때 느낌 어땠어요?
네. 아, 유튜브 각이다.
<laughs>
제가 그럼 이렇게 오프닝 토크를 해봤는데 심창 해설위원도 어떻게 보면 다른 종목 선수랑 스톡킹 하는 게 처음이시잖아요.
그렇죠.
네, 오프닝 토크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나는 이제 운동선수, 같은 운동선수니까 이 마인드가 굉장히 비슷하다 보고 나는 이 밝은 이 부부의 기운이 너무 좋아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최초 타이틀이 엄청 많네.
부부?
최초 부부 출연에, 최초 여자 출연자 출연에, 최초 연상연하 커플 출연에.
그리고 또 같은 종목이 아니고 또 다른 종목이잖아.
그죠.
맞아요. 이렇게 세 종목 선수가 모인 것도 처음이네요.
그러네. <laughs>
평소에 두 분은 야구 즐겨 보셨어요?
야구요?
야구 거의 모르죠.
아, 알긴 알아요.
아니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많이 봤어요.
아, 저는 알아요.
아.
저도 알아요.
원래 예, 예전에 선수 때부터 알았어요.
저 원래 잘생기면 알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
<laughs>
아, 자기야, 알았어?
알지.
<laughs>
잘생기면 알지.
언제 알았어?
예전부터 알았지. 나 야구 꽤 많이 봤었어.
야, 야구 많이 봤어.
음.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오프닝 토크 마무리 짓고 독한 프로필, 저희 스톡킹의 첫 번째 공식 순서인데 독한 프로필 혹시 본 적 있나요?
몰라.
모르죠? 그러면 편안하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죠. <laughs> 지금.
제가 쭉쭉 읽어 나갈 텐데 그냥 듣고 계시면 돼요. 일단 먼저 황연주 선수부터. 이름 황연주, 1986년 8월 13일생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중학교 2학년 남들보다 키가 커서 처음 잡게 된 배구공, 늦게 시작한 탓에 프로 입성도 꿈꾸지 않았던 그녀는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황현주 감독의 눈에 들며 2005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흥국생명의 선택을 받습니다. 이에 보답하던 황연주는 V리그 원년을 휩쓸며 신인상을 수상했고 온갖 최초의 기록들을 세우며 꽃사슴 전성시절을 알렸는데요. 그 김연경의 입단과 동시에 흥국생명 7공주파의 일원으로 팀의 전성기를 함께하며 흥국생명을 정상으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우승 때마다 MVP는 절친 김연경. 배구계의 콩라인에 등극하는 게 아닌가 했던 우려는 현대건설 유니폼을 입으면서 불식됐는데요. 2009-2010 시즌 이후 당시 역대 최고 연봉으로 현대건설로 이적, 2010 광저우 아시안게임 은메달을 시작으로 상복이 봇물처럼 터졌고 V리그 정규 시즌 MVP, 올스타전 MVP, 챔피언 결정전 MVP 등 한 시즌 동안 받을 수 있는 MVP를 전부 휩쓸며 리그 최고의 선수임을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도 시련은 있었는데요. 고질적인 무릎 통증과 부상에 시달리며 2013-14 시즌 첫 두 경기에서 각각 5득점에 그쳐 꽃사슴의 시대는 저문 것이 아닌가 의심을 불러일으켰고 데뷔 후 최초로 시즌 300득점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이는 팀의 부진으로도 이어져 현대건설은 5년 만에 봄배구에 실패했는데요. 하지만 2015-2016 시즌 주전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본인의 모습을 되찾으며 개인 통산 5번째 우승컵까지 들어올릴 수 있었고 2007-2018 시즌에 V리그 남녀 통산 1호 5,000득점을 달성하는 등 V리그의 살아있는 레전드에 등극하게 됩니다. 2020년엔 4살 연하 농구선수 박경상과 결혼해 유부녀 등극, 이번 도쿄올림픽 중계에서는 눈물좌 등극, 이렇게 꽃사슴 눈에 눈물나게 한 대한민국 여자 배구, 다시 그 일원으로 돌아가 코트를 누빌 선수 황연주를 응원하며 독한 프로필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우, 와, 5,000 득점. 와.
와, 근데 야, 역대 스톡킹 나왔던 선수분들 중에서도 커리어 치면 이거 엄청 화려한 게 많네요.
와, 이거 완전 레전드다,
진짜.
트리플 크라운도 최초예요.
레전드.
아, 맞아요.
와.
맞아요.
남녀 통틀어서 이런 최초인가?
맞아요. 남녀 통틀어서.
매니저 맞아.
<laughs>
<laughs>
매니저야, 이건.
먼저 꽃사슴 전성시대 이야기를 해볼 텐데 배구를 맨 처음 시작하게 된 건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네. 제가 조금 키가 좀 컸거든요.
네.
초등학교 때도, 초등학교 6학년 때 졸업할 때가 168.
와,
오, 소름.
예.
나 고3 때가 168이었는데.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원래 초등학교 때 시작하잖아요.
<laughs> 네.
운동을 하면 거의 뭐 4학년이나 5학년 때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어머니가 이제 핸드볼 선수셨어요.
아, 맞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스포츠에 관심이 많고 그 학교에 그 체육진흥회 같은 거 어머니들이 하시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 임원 같은 거를 하셨는데 배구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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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학교에 남자 배구가.
아.
그리고 따라다니면서 엄마가 배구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배구 해볼래? 약간 이런 식으로 다른 학교로 진학을 시키는 거죠.
남자 배구밖에 없었는데 배구 해볼.
거기에 이제 코치 선생님들을 아니까 이제 소개를 받아서 키가 크니까 워낙에 그렇게 해서 하게 됐어요.
네.
저도 운동을 좀 좋아하기도 했고 막 육상 같은 것도 많이 했었고.
그럼 학창 시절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늦게 시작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중학교 거의 2학년 때 시작했으니까 많이 늦게 시작했. 다른 선수들에 비해
아. 그러면 늦게 시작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된 거예요?
계속 못했어요.
계속 못했다고요?
예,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내내 다른 선수들이랑 실력 차가 너무 많이 나서 배구는 되게 막 예민한 운동이라 이 감각이 없으면 정말 티가 많이 나거든요.
네. 네.
약간 그냥 뽀록으로 할 수 없는 받는 거가 그렇다 보니까 좀 그렇게 해서 못했는데 조금 그 드래프트 당시에 그 고 황연주 감독님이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분이 이게 미래를 보고 뽑으신 거나 다름없죠. 제가 갈 수 있는 그 순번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좀 말도 많았고 그런 부분에서.
네.
예. 또 학교 때도 제가 막 특출나지 않았거든요. 그때도 김연경 선수나 김수지 선수가 같은 학교에 있으면서 약 나눠, 그러니까 지방 학교들은 한 명이 막 공을 다 때려요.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에이스들.
혼자서 에이스 하나가 딱 하나 있어요.
예.
그런
Yes, sir.
야구도 잘 던지는 투수가 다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던지듯이.
맞아.
그런 선수들이 드래프트 1, 2, 3 안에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또 이제 수도권에 있는 애들은 조직력 배구를 많이 하고. 근데 이제 저희 학교도 다들 키가 크고 다들 막 실력이 다 좋아가지고 김연경 선수도 있었고 김수희 선수도 있었고 그래서 막 공을 혼자서 20개, 30개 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어서 막 한 경기 하면 뭐 10점? 뭐 하면 뭐 다 서로 나눠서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공격수가 많았고 그래서 뭐 성적도 좋았지만 특출나게 보이지도 않았는데 그분이 좀 뭐 어떻게 보면 은인이죠, 저한테는. 예.
아니, 거기다 고3 때 부상당한 적이 있네.
예, 손목 수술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시합도 초반에 못 나가고 그래가지고 또 막 그 운동선수들 1년 유급해서 또 하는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고3 때?
늦게 시작한 데다 그래서 막 코치 선생님들이 엄청 꼬셨어요.
맞아.
그 다음 연도는 연경이네 학년인데 우리가 우승 더 많이 할 수 있고 막 정관왕.
어,
그래서 내가 김연경이랑 같이 드래프트 하면 내가 <laughs> 또 그렇잖아요.
<laughs> 그렇네요.
또 불리한 부분이 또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아닌 것 같다고 부모님들도 하셔서 네, 부상 당한 상태로 그냥 해서 조금 불안했죠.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laughs>
어떤 거요?
여기 나가서 2순위에 뽑혀요. 2순위에.
그러니까 맞아요.
2순위에 뽑히는데 제가 이런 말을 들었잖아요.
예.
자기 못했다.
예. 예.
그런데 제가 그랬어요. 왜 2순위에 뽑혔냐.
예.
못하는데 어떻게 2순위에 뽑혔냐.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예.
근데 자기는 배구 프로에 안 뽑힐 줄 알고 거기 안 갔대요. 드래프트
드래프트 장에도 안 갔어요.
아, 2순위에 뽑혔는데?
안 갔대요.
근데 솔직히 넣고 싶지도 않았고, 예, 안 넣으려고 그랬고, 예, 근데 그래서 부모님이랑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해서 그냥 약간 이제 아이, 뭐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냈던 것 같아요.
안 넣으려고 했대요. 이게 참 말이 되냐고 제가 그래서. 아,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저도 좀 막 엄청 잘한다 잘한다 이런 에이스의 선수가 아니었고 항상 부족한 선수여서 당연히 뭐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드래프트장에도 좀 늦게 갔어요.
응, 응.
그래서 저는 좀, 예.
제가 배구는 잘 모르는데 드래프트 하면 보통 몇 명, 몇 순위까지?
저희 때는 5순위까지 1라운드, 그러니까 5팀밖에 없었는데 1라운드 5순위인데 5라운드까지 뽑혀서 막 한 팀에 4, 5명씩도 가고 그랬거든요.
5순위. 네.
지금은 그만큼 안 가는데 저희 당시에는 막 그래도 막 많이 갔었어요.
어,
그때는.
그럼
실업에서 프로로 가는 그때라, 예, 계약금이 그때는 있었어요.
계약금도
1순위가 1억 5천. 근데 연봉은 동결이에요. 다 모든 선수들이.
응, 연봉은 똑같고.
얼마예요?
1순위가 1억 5천이고 2,400 연봉.
어,
이렇게.
근데 두 번째로 이름이 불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농구나 배구에서 1라운드 1순위, 2순위면 진짜 그 해에 엄청 대단한 건데 프로 갈 생각도 없었던 선수가 2순위에 뽑혔어요.
그쵸, 그쵸.
그럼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저는 진짜 얼떨떨했어요. 근데 그냥 드래프트장 들어갔는데 제 이름이 벌써 붙어 있었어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오라? 그냥 뭐 사진 찍으라니까 찍고 약간 앉으라니까 앉아서 찍고 약간 그런 상황이었어요. 좀 얼떨떨했다고 그래야 되나?
뽑고 나서 그 감독님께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별말 없으시던데? <laughs> 근데 그 황연주 감독님이 저가 고등학교 때도 잠깐 저를 가르쳤던 적이 있었어요. 예, 잠깐 고등학교 때 몇 개월 정도 가르쳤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약간 같은 황씨고 이름도 너무 비슷하니까 막 삼촌 아니냐, 삼촌 아니냐, 막 그런 걸로 뽑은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도 진짜 많이 듣고, 지금의 프로였으면 진짜 댓글이나 그런 걸 욕도 진짜 많이 먹지 않았을까.
현주, 연주 이렇게.
솔직히 감독님도 욕을 많이 먹고 나도 욕을 많이 먹지 않았을까. 인맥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겠네요.
예, 그때 당시엔 근데 프로가 아니고 이제 프로가 되는 과정이라서 그렇게까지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황연주 감독님은 어떤 분이에요? 그러면서 뭐 절친 김연경 선수 등과 함께 흥국생명에서 우승컵을 3번이나 들어올렸습니다. 최고의 팀의 일원이라는 뭐 자부심? 이런 것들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우승했던 시즌만 외국인 선수들이 기억나요. 왜냐면 저도 프로에서 지금 벌써 18년?
18년이요?
네, 네. 원래 뛰면 이제 19년 정도 돼요. 네.
저희 스톡킹이 18이라는 숫자가 엄청
네.
금기어예요, 금기어.
<laughs> 아, 네.
18, 숫자 18 금기.
금기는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욕이라 그런 게
<laughs>
네.
아니라 저희 스톡킹에 뭐가 있어요.
아, 뭐가 있어요? 아.
아, 뭐가 있어요.